lineage 투 The Charm of 위브. 이제는 잊고 싶어 지친 하루 하루 힘들게 살아왔지. 아, 아니요, 렙업 포기 안 했어요. 저 칠십삼 퍼센트입니다. 렙업 많이 했어요. 꿈의 의미를 찾을 수가 없었어. 지난 어린 시절에 지금 서 있는 그곳은 어디인지 무얼 찾아왔나 아무도 없는 곳에 평화롭게 보이는. 얘가 카인서 외놈인데요. 거의 뭐 밀대죠. 마이트, 마이트랑 동급 정도 되는 궁수입니다. 그거 뭐 인식 까고 뭐 다 해도, 어, 인식 클이네. 애가 뭐 하는 게 없죠. 탄자도 못 들어요, 하다못해. 뭐 뭔가를 계속 해보려고 하는데 보시다시피 탄자를 못 듣는 그런 궁수입니다. 카인섭의 외구죠. 올림픽공원. 셔츠 화력기까지 다 쓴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음. 그리고 이제 세븐 사인의 문제점이 뭐냐면, 여러분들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제가 이렇게 세븐을 이렇게 걸잖아요. 세븐을 이렇게 건단 말이죠. 그러면 이제 실제로 전마 같은 경우 이제 아무것도 못하고 이렇게 농락을 당하는 거예요. 세븐 사인이 없는 놈 같은 경우 이렇게 묶어놓고 좀 뺐다가 다시 무기 스위칭을 하고 와서 세븐 이러고 거는 거죠. 야, 야, 너 이 새끼 하이드하고 경기 끝낼라 그랬지? 잠깐만. 자, 두 번, 두 번째 경기에 세븐 사인의 폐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경기에. 자, 봅시다. 자, 세븐 사인이 어떠한, 어떠한 폐단이 있는지 지금부터 여러분들 같이 살펴보도록 하시죠. 자, 보시면, 자, 자, 가, 들어가 볼게요. 자, 스턴 걸었죠. 자, 스턴 걸었고, 여기서 이제 사이를 걸어주는 겁니다. 사이를 또 걸었어요. 자, 그리고 여기서 또 스턴을 한 번 더 걸어주는 거죠. 그리고 루트를 한번 이렇게 촥 하고 발라줍니다. 그리고 저는 이렇게 옆으로 살짝 피해 있는 거죠. 세븐들이 올 때까지.
그리고 다시 나갑니다. 다시 나가서 세븐을 한 번 더 돌려요. 스턴을. 자, 무기를 스위칭해서 싸이를 박아주고요. 그러면 이제 멍을 때리죠. 그때 또 쫓아가서 스턴을 한 번 더 박아줍니다. 아이고 아이고 이제 죽지 마라 죽지 마라. 그러면 이제 루트를 다시 발라주고 도망을 가야 되는데 제가 붙잡혔네요. 자, 엑셀을 하나 써주고 다시 다시 스턴을 한번 박아줍니다. 자, 스턴을 박았죠. 무기를 스위칭해서 싸이를 박아주고요. 박아주고 다시 루트를 한번 바른 상태에서 회피를 해주는 거죠. 어, 그래서 딜이, 딜이 안 왔네요. 다시 스턴, 스턴을 박아주고 다시 루트를 바른 상태에서 이렇게 회피를 해버리는 거죠. 음? 이러면 상대방 입장에서는 할 게 없는 거예요. 세븐 없는 사람들은. 이거는 캐릭 특성을 완전 무시하는 그런 개 같은 경우거든요. 다시 스턴 걸고, 어? 다시 이렇게 쌀 걸어주고, 어? 이렇게 그냥 게임이 그냥 끝나버린다고, 이렇게. 어? 이게, 이게 말이 되는 경기냐고요, 이게. 이게 말이 안 되는 경우거든. 어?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게 합리적인 겁니까? 이게 합리적인 거냐고요. 이게. 이거 안 되는 거거든. 세븐 사인 없어져야 됩니다. 어? 캐릭 특성을 완전히 무시하면서 방어할 수 있는 근, 그게 방어할 수 있는 상대성 스킬이 없는 거야. 그냥 먼저 때린 놈이 세븐 그냥 계속 걸고 그냥 경기 끝나버리는 이런 더러운 상황. 이게 합리적인 올림피아드냐고. 이게 올림픽이냐고. 여기서 우리가 어떤 스포츠 정신을 기대할 수 있는 거냐고. 이거 아니거든. 이거 바꿔가야 됩니다, 우리. 강력하게 주장해서 진정 넣고 진정 또 넣고 일 대일 문의 계속 계속 박아놓고 우리가 원하는 게임, 어? 우리가 즐길 권리를 스스로 스스로 가져가야 된다는 거야. 이거는 안 된다는 거거든. 이거는. 이거 바꿔줘야 됩니다. 진짜로.
안녕하십니까?
<coughs> 이따구로 하면 아무것도 안 돼요. 아, 자, 오늘은, 오늘 올림피아드는 저기 세븐 사인의 폐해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계속 좀, 어, 리뷰를 해보고, 어, 포커스를 거기 맞춰가지고 좀 방송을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해서 이제 세븐 사인과 탱스킬의 폐해에 대해서 영상을 하나 제가 만든다 만든다고 계속 안 만드는데 만들어 놓고 문의 좀 때려 봅시다. 어? 다 같이 한번 일어나 봅시다. 어? 게임 재밌게 만들어 가야 될 거 아니야. 회사에서 좀, 어? 관심을 놨다라고 하면 우리가 주지시켜줄 필요성이 있어요. 이런 것들은 개선을 해가야 되는 부분인 거지. 개선 충분히 해가야 됩니다. 매 홈페이지에서 뭐 쳐 팔아먹을 생각만 하지 말고 이런 거 좀 손 봐줘야죠.
나나나나. 아, 올림픽을 또 만났네요. 저런 보너스를 자꾸 만나면 안 되는데요. 자, 다시 한번 세븐사인의 폐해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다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게 보시자고요. 어? 이게 어떤 건지, 과연 이게 올바른 것인지. 그러니까 세븐사인 쿨을 실내의 집혼석이랑 같이 다 맞춰버려야 돼. 하나 정도는 그래, 무기에 하나 박혀있는 거 정도는 아 좋다 이거야. 인정해줄게. 어? 인정해줄게, 좋다 이거야. 근데 이건 아니지. 아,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세븐사인이 패치되면 손해가 심하지. 지금 세븐사인 집혼석 하나에 돈, 돈 백만 원씩 해요, 팔 단 하나에. 어? 근데 여기서 패치돼갖고 세븐 팔 단이 날아간다라고 하면 난 한 삼백만 원 손해보는 거야 지금 시점에서. 그래도 그래도 게임이 살려면 이건 안 돼. 자, 봅시다. 자, 일단 스턴 박았죠. 마스턴 들어갔고요. 무기 체인징하고 스턴 한 방 더 박습니다. 이게 농락을 하는 거거든, 농락을. 쌀 박아주고요. 어? 여기서 루트 발라주고 그대로 반대로 회피. 어? 자, 여기서 자, 엑셀을 썼죠. 나도 같이 엑셀을 딱 써주고, 자, 타겟 잡히면 다시 스턴을 박아줍니다. 박았어요. 다시 무기를 스위칭해서 스턴을 한 번 더 박아줘요. 어? 안 들어갔네? 왜 안 들어갔어? 씹혔나 보네요. 자, 사이를 박아주고요. 루트를 싹 발라주고 전 여기 기다리는 거죠. 음? 기다리는 겁니다. 계속 계속. 다음 쿨이 돌 때까지 한 번 더 박아주죠, 스턴을. 죽지 말고 기다려라. 얘야, 죽으면 안 된다. 어, 야, 왜 안 돌아? 뭐 씹혔나 본데요. 다시 다시 스턴, 다시 스턴, 다시 사이를 박아주고요. 루트를 한번 발라주고 옆으로 회피. 이러면 끝나는 거야 그냥. 뭐야, 내가 졌어? 왜 졌어? 어? <laughs> 왜 졌? 아, 내가 너무 띄엄띄엄 때렸나 보다. 너무 띄엄띄엄 때렸나 봐. 어? 자, 일단은 원활한 경기 진행을 위해서 조질 건 좀 조져놓고 시작합시다.
이거 없어져야 됩니다. 어? 정말로 없어져야 됩니다. 이것은 같이 죽자는 거야, 같이 죽자는 거. 어? 내가 지원을 쓰면 안 됐구나. 어, 차, 찾았네? <coughs> 아, 매 판마다 제가 세븐사인의 폐해에 대해서 계속 보여드릴게요. 이게 과연 옳은 것인지, 어? 즐거운 올림피아드를 위해 이게 합리적인 것인지 우리 오늘 한번 진지하게 고민해 봅시다. 진지하게.